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 물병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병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십이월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물병분들에게 백 퍼센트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본인 형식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해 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럼 물병분들 체크해 볼게요. 물병분들. 물병분들의 관계는 어, 우정에서 조금 더 이끌어 가실 수 있는 관계이시다 라고 좀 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의 상황을 신뢰해 주셔도 좋다라고 해요. 안전한 상황이시다 라고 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 분들은요, 뭔가 물병분들이 다 주시기에는 부적절하신, 가능이 없으신, 그러기엔 좀, 어, 좀 물병분들이 아쉬운 그런 관계이신 모습으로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관계는요, 균형도 굉장히 많이 깨져 계신 모습이시고, 아직은 함께 하시기에 뭔가가 잘 맞지 않는 상황, 비전 또한 다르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세요. 특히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많이 이끄셨던 관계 아니셨을까라고도 읽혀지시는데요. 음, 현재 두 분이 만나고 계실 수도 있으시고 헤어져 계실 수도 있으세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떤 균형, 두 분이 좀 뭔가가 많이 맞지 않으신 상태? 어, 뭔가 억지로 끌어나가고 계실 수도 있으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시는데요. 어, 이 관계가 내게 좋지 않은 걸 아시면서도 좀 이끌어 가시는 관계도 많지 않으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음, 뭔가 반복적으로 관계에 좀 문제가 생기셨었던 분들이실 수도 있다라고 읽혀지시는데요. 그러면 상대방 분들이 물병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체크해 볼게요. 어, 좀 시끄러울 수 있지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상대방 분들은 물병분들에게 어떤 액션을 취하고 계신 모습은 아니세요. 현재 두 분에게 어, 처해져 계신 상황에서 어떤 변화가 있으신 모습은 아니시지만 상대방 분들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으세요. 어, 함께 하시기를 바라시면서도 또 그게 좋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들도 하시고, 어, 좀 상황의 변화를 아직은 이끌어 오시기에는 힘든 상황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두 분이요, 어느 정도 좀 헤어지신 지 꽤 되신 분들이실 수도 있으시고 감정적으로 많이 식어 계신 관계이실 수도 있다라고도 읽혀지세요. 어떤 균형을 잡아 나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계신 모습으로도 읽혀지십니다. 어, 상대방 분들은요, 물병분들과 좀 재회하고 싶어 하는 마음은 크게 자리 잡고 계신 것 같으세요. 연락을 해보고 싶어 하는 마음들도 굉장히 크시고, 어, 연인이 아니더라도 다른 관계로라도 두 분이 다시 좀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하는 마음들 크신 모습으로 읽혀지십니다. 하지만 좀 확신이 들지 않는 관계에 내가 소통을, 어, 소식을 전해도 될까라는 생각들도 크신 모습이시고, 자신이 다가간다 한들 좀 물병분들과 다시 잘 되실 수 있으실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도 크신 상태로 읽혀지세요. 음, 되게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들 같으신데요. 자신이 그렇게 소통을 해보고 싶고 연락을 하고 싶고 재회를 바라시면서도 자신이 먼저 움직이시기에는 아직은 좀 버거우신 모습도 있으세요. 어, 뭔가 실망감을 주면 어떨까라는 그런 걱정들도 크신 것 같으시고, 하지만 어떤 기회를 잡고 싶어 하는 모습들도 있으시다라고 읽혀지세요. 어, 두 분 중 한 분께서 좀 주거 환경이 바뀌셨을 수도 있으신, 어, 이동수가 있으셨던 분들도 계신 것 같으신데, 그 부분을 알게 되셨기에 좀 소식을 전하고 싶어 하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이 중에 물병분들은 물병분들 중에 누군가는 좀 소식을 받지 않으실까, 소통이 되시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하지만 상대방분들 아직은 물병분들과 함께 뭔가 하시기에는 부담스러우신 상황, 뭔가 환경적인 부분들이 물병분들과 함께 하시는 부분을 돕지 못하고 계신 모습이시고, 좀 굳이 서로가 함께 하시지 않더라도 각자의 생활에 크게 문제, 지장이 가고 계신 모습은 아닌 걸로 읽혀지세요. 좀 삶의 무게가 좀 크신 분들이실 수도 있다라고도 읽혀지시고, 저는 물병분들과의 관계를 보게 되면 좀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이 조금은 더 여유가 있기도 하고 마음을 많이 써주셨던 분들로 읽혀지세요. 그렇기에 상대방 분들 혹은 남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어, 좀 그 빈자리, 어, 물병분들께서 주셨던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주셨던 그 사랑과 마음에 대한 빈자리를 크게 느끼고 계신 모습으로 읽혀지십니다. 그러면 상대방 분들이 물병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카드 뽑아볼게요. 나 진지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만약 내가 전화하면 받아줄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거 다 돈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어, 너를 대신할 사람 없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음, 나 너 미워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어, 나 새로운 사람 만나길 원해 라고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타이밍이 참 중요하실 것 같기도 하고 상대방 분들이 먼저 움직여주시는 게 물병 분들에게도 좀 좋지 않을까라고도 읽혀지세요. 현재는 물병 상대방 분들의 어떤 자신감이 필요하신 때라고도 읽혀지십니다. 물병 상대방 분들 현재 만약 이 영상 보고 계신다라면 먼저 소식을 전해봐 주시는 것도 나쁘시진 않을 것 같아요. 물병분들 그럼 오늘 리딩 여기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리딩 도움 되어드렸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물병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올게요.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